Pull up in a drop top, yeah. They think that they hot, but they not hot, yeah. Stuck on go, I can't stop, stop, yeah. Go. I can't wait for her, she just a thought, yeah. Yeah. They do what I say so. Bitch, I'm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였습니다. 반갑고요. 그래서 오늘 조초 오늘 아주 많은 일들을 할 것 같아요. 월요일인데 지금 미국은 월요일 시간이고요. 오늘 일단 의류부터 배송을 보낼 거고, 오늘 그냥 제가 하는 삶을 보여드릴게요. 오늘 좀 재밌는 거 할 것 같아서 평상시에도 이거 맨날 찍고 싶은데 조초가 솔직히 하는 일은 집에서 잠자고 운동밖에 없어요. 근데 오늘 이제 라유타랑 같이 놀러 가기로 했으니까 오늘 vlogging 할 거고요. 자, 의류 보낼 거 다 여기 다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벤트 당첨되신 분 있어요. 댓글로 해갖고 유튜브에서 당첨되신 분 오늘 보내드리니까 벌드님 오늘 지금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따단따단딴. 오늘 조초 패션 보여줄게. 패션. 자, 안녕. 자, 오늘 조초 패션. 자, 머리 헤어밴드 <laughs> 귀엽죠? 귀엽고 에소테릭 옷 입었고 아래 링크 클릭하시고 사세요. 그 다음에 나이키 반바지에다가 반스랑 반스. 얘네들은 야, 일로와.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응? 왜 이렇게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여워? 다음 이따 배송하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배송할 때 봬요. 네, 뱀뱀, 케이시, go to your bed. 뱀뱀, go to your bed. Be a good boy. Go to your bed. Good boy. 케이시, 케이시, go to your bed. Here. Go to your bed, Casey. Good girl. 자, 갔다 올게 얘들아. Bye. Love you.
Yeah. What happens when it's too good to throw away? You either let it go bad or go away.
여러분 지금 첫 번째 stop에 도착했고요. 첫 번째가 이제 한국 배송 보내는 거. 그래서 한국 그 업체인데 거기다 이제 한국에 보낼 거 배송 다 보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 미국 이제 우체국이죠. 이제 한국말로 하면 미국 우체국인데 이제 post office 가서 거기서 이제 미국 거 하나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까지 볼 겁니다. 그래서 장까지 볼 거고 그리고 이제 집에 들어갔다 좀 쉬었다가 라유타랑 만나서 하체 운동을 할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의류 이벤트 하는 거 제가 자세히 말씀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를 follow, 그러니까 구독 쭉 눌러주는 건 센스는 당연한 거고, 일단 유튜브에서 받는 방법 구독 쭉 눌러주시고 그냥 댓글 아무거나 다세요. 아무거나 다시고 뭐 하루에 하나 정도씩 달아주는 거예요. 같은 영상에. 그러다 보면 제가 마지막 댓글을 확인합니다. 제가 배송하기 보내기 전에, 제가 뭐 영상 찍기 전에 마지막으로 올라온 댓글을 확인하고 제가 거기다가 이제 이메일을 물어볼 거예요. 그럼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오늘 이제 이벤트가 시작하는데, 그래서 의류 이것도 제가 이제 보내드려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follow 해주시고 그냥 제가 그거 post가 올릴 거예요. 올릴 건데 그거 그냥 들어가셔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인스타그램 follow 해주시고 그다음 보세요. 보면은 어떻게 티셔츠 받는지 나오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무튼 조초 배송 다 붙이고 이제 미국 우체국 갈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See you. 자, 방금 그래서 미국 우체국에 와서 배송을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미국 배송 같은 경우는 제가 수동으로 해드리고 있고, 또 미국 배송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인 원하시면 제가 해드려요. 수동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한국 배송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해갖고 이제 한국 업체에다 제가 내리고 오는 거여서, 물건을 내려놓고 오는 거여서 사인 해드리기가 힘든데, 미국에서는 아직도 해드리고 있다는 거. 그래서 미국 사시는 분들 저한테 인스타그램 메시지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장 보러 갈 거예요. 그래서 장 보고 오늘 조초가 뭐 단백질은 뭐 먹고 탄수화물을 뭐 먹고 이러는 건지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슨 뭐뭐를 사는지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따 장 보는 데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그래서 여러분 지금 제가 장 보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이게 알디라 그래갖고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겁나 싸요. 겁나 싸고 제가 원하는 물건들이 많고 사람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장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그냥 제가 필요한 것만 딱딱딱 사고 나가는 걸 좋아해요. 쓸데없이 막 큰 마트 가고 이러면 막 기본 40분 1시간 금방 걸려. 줄 서고 막 이러면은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지 않고 있고요. 일단은 안에 원래 그 촬영을 못하게 해요. 근데 제가 그냥 갖고 와서 물건 담는 것만 빨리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볼게요. 무튼 이따가 알디에서 뭐 물건 살 때 보겠습니다. Bye.
자, 여러분 장 보고 나왔고요. 제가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 봐봐. 자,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이거 소고기 간 거예요. 그래서 ground beef라 그래서 90%가 이제 lean한 거고 단백질이고 지방이 10% 들어있는 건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방이 11g 들어있어요. 지방 11g, 단백질 22g, 4온스에. 그래서 뭐 지방 크게 크게 신경 안 써요. 오프시즌 때는. 안 죽어 먹어도. 남자는 이런 거로 지방 몇 그램 더 있다고 죽거나 뭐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고. 그다음 닭가슴살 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입니다. 그라놀라. 이거 많이 먹으면 살쪄요. 그래서 제가 살찝니다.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어. 이거 하루에 하나 더 먹으면은 거의 한 1500칼로리 나옵니다. 다 먹지 마시고 <laughs> 저처럼 살쪄요. 그렇게 먹으면은. 몬스터는 마실 거고, 아몬드 우유, 우유 대신 쓰는 거, 지방, 코코넛 오일. 그래서 올리브 오일 같은 경우는 잘 안 믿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바디빌더들도 올리브유는 잘 안 먹는 이유가 그 제조 과정을 사람들이 잘 못 믿을 수가 없다 그래갖고 그런 소문들이 있어서 코코넛 오일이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티카말사, 이거 인도 카레입니다. 이미 요리된 건데 이거 밥 볶음밥 할 때 부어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조초 하면 떠오르는 거 쌀과자죠. 그래서 쌀과자 샀고, 그 다음에 계란, organic 계란 이렇게 샀습니다. 물 2개랑. 아무튼 장 다 봤고요. 이따가 집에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자기야, 그 안전벨트 먼저 매고 기다려봐. 그 안전벨트가 되게 중요해. 여자친구가 그래서 안전벨트를 안 매려고 그래갖고 좀 매줘야지. 자기야, 안전벨트 내가 매줄게. 자, 안전벨트 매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기. 우리 여자친구 이름이 이제 그라놀라 씨, 그라놀라. 외국인이고요. <laughs> 미안해, 이런 개그 재미없는데 아재 개그 죄송합니다. 제가 나이가 먹나봐요. 아무튼 진짜로 집 가서 찾아뵐게요, 여러분. 개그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헤어밴드 제가 이거 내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샘플 정도 이렇게 주문해갖고 지금 제가 직접 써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써보고 있는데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이번에 다음 신상품 막 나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막 그 파인 나시도 나오고, 그다음에 좀 그 적당히 파인 나시도 나오고, 의류 그냥 일반 셔츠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나와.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따 진짜로 운동할 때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자, 지금 이제 라유타가 3시에 끝난다고? 일이 3시에 끝난다고? 나는 pre-meal을 그래서 1시 한 20분, 1시 반? 2시쯤에 먹었습니다. 지금 이제 4시가 다 돼갔는데 라유타가 연락이 안 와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당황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한번 지켜봅시다. 오늘 라유타랑 데이트 가기로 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기로 했는데, 자, 일단 한번 기다려봅시다. 조초 화나지 않았고요. 난 착하니까, 인내심 강하니까. 그래서 <laughs> 음식을 한번 더 먹던가 뭐 어떻게 해야죠. 그러고 나서 다리 운동을 하든가 하겠습니다. 무튼 이따가 라유타 만날 때 진짜 거기서 찾아뵐게요. Bye.
And I didn't wanna write a song, 'cause I didn't want anyone thinking I still care.
There's no parking space here and it's leg day. Dude, they should have a parking space for leg day. What do you think?
Yeah, they should.
Right?
They should have a parking place just for Jocho.
Like handicap and leg, right?
Just for Jocho.
Jocho and Ryuta.
Jocho and Ryuta.
Because we famous Asian.
You're famous, not me, bro.
No, you too.
Gee.
Okay, daddy, warm up set.
Hey, let me set this down.
Dang, look at your biceps, bud. What's your secret? Creatine? BCAA?
I want to keep it mature, so I won't tell. But breast milk and muscle milk. That's what I drink. Breast milk and muscle milk.
Hey, what happened, bro? <laughs>
Motherfucker. <laughs> Bro, what's the macro for your breast? No, I'm being serious. I cramp, bro.
So we were talking about the pretty girl over there on the right. Okay, I don't think she's like right there. And then I said, <laughs> what's your macro? <laughs>
Oh my god. No, I think I.
What's the macro for her breast?
Oh my god, bro.
<laughs> Let's go, bro. How many plates are you doing for squat today, bro? 5?
5. Wait for it.
Nah, let's go for 6.
Fucking 7. Go 7.
They say men's physique guys don't train legs.
Fuck, man.
Shooting for some squat, baby.
Did it. No, I'm actually gonna warm up now. <laughs> I'm gonna warm up.
Here what? Yeah, warm up a little bit. Ryuta,
We're going hella natty today.
Helaneri. Lightweight.
So we only gotta do 3 sets of 10 today. We're not gonna go heavy, just set 3 plate, natty weight, aka breast weight. So I just hurt my lower back, but we're still going heavy.
Get it.
Still going heavy. How's your lower back, bro? You fucked it up too, huh?
Fucked it up. I broke my back.
So we fucked it up and we're still going heavy though.
I broke my back.
Hey, men's physique, never show legs, right?
And I broke my back. I broke my back.
We're going to hospital and get some sushi there.
Yeah, I need some sushi right now.
Yeah.
Feed me right now during my set.
I got you. Come on. Let's go. Here's your fish.
Fuck. <laughs> All right, I got this.
Yeah. See, that's like lightweight, bro. Come on, man.
Lightweight? Shit.
Lightweight.
Showing me up.
You got some pre-workout right there and like,
Snort it up.
how's the workout, bro?
Never give up.
Never give up.
Never give up.
Hey guys, Stephen Cow here. Never give up.
I broke my back and I never gave up.
Never give up. That, bro.
We're right here. The young bodybuilders are in here.
Young bodybuilders, future bodybuilder right there.
Future bodybuilders in the kids club.
212 and figures, like all the, yeah, right there.
Future Ronnie Coleman, future Jay Cutler in there.
Yeah, bro. But hey, what are you eating today?
But yeah.
Starving.
Guys, we need your help. It's either KBBQ or sushi.
Comment below, guys.
Yeah.
KBBQ. Oh shit, KBBQ sounds actually really good, bro.
That's true, that's true.
Should go, huh?
Sure. It's either high protein or high carb day, so pick for us, guys.
Or both. High fat, everything.
Or how about we go all you can eat sushi right after get KBBQ, like a superset, you know?
Let's do it, bro.
Superset, yeah.
Superset, baby. And get some donut and like, fuck, bro.
Like we can drop set with like donuts, Krispy Kreme.
Drop City some donuts and like milkshake, yeah, all that shit.
Exactly.
<laughs> Let's do this. See you there.
Never give up, guys.
Never give up.
Stay
So we are going to Bro Day right now.
Look at the biceps though.
You already know.
But hey, we're gonna have some bro date because, you know, first we don't have any girlfriends, right?
We're single as fuck.
But yeah, we gotta go to the beach and like have some, yeah, I don't know, just whatever.
Single and ready. Yes, sir.
And then we're gonna go to Disneyland after that. We're gonna hold our hand and we're gonna get the like, what's that called, bro?
That's true.
Like hairband?
Oh, it's got the mini ears. We need to get the mini ears.
The mini, yeah, mini ears. We're gonna have that.
You already know.
And you know, we're gonna have like, yeah, we got to.
Get that picture in front of the castle. Be like, happy fucking anniversary.
<laughs> Yeah, let's do it. Oh, our song.
Life in plastic, it's fantastic.
Come on, Barbie, let's go party.
I'm a Barbie girl in the Barbie world. Life in plastic, undress me everywhere. Imagination, life is your creation. Me up, make it tight, I'm your dolly.
It's like awkwardly small.
Ryura is the worst driver I know.
I swear, bro.
<laughs> Come on, bro.
I gotta fix this parking.
You gotta learn how to park.
I know, dude. I gotta learn.
Isn't Japanese people like really good at driving though? Like, F, like, you know?
Yeah. No, I swear to God, I'm actually not bad at parking, but like this one's like a tiny parking, dude.
No.
So tight.
No excuse, bro. Never give up.
Never give up, dude. I think that's a good.
Look at Ryura's though.
Oh, gonna be a good time.
Ready? Good time.
I have a home in Big
So we just became Dynamic Duo after the Barbie song, cause I grew up to that song, you know?
Yeah, we did. That was childhood.
I did. So Ryura, you got me a Tinder picture today, right?
I got him a really good Bumble, Tinder, Grindr, <laughs> ChristianMeet.com.
Yeah, I gotta show them. I gotta show them first. <laughs> That's the.
Yeah, you got on my YouTube channel.
Hey, what's up? <laughs> So Ryura took a freaking picture right there.
Yeah, he's in it. He's in it now.
That's like Tinder pictures.
Yeah. Yeah.
Thanks, bro.
I actually want to get that on my Instagram. <laughs> It's gonna be funny. Like street, like Tinder quality, bro.
That's beautiful, bro. So thanks to you, I'll be dating next week.
Yeah, that's true.
So the Tinder pics though, huh?
That's true. That's <laughs> Tinder quality.
It's beautiful. So we're doing Stairmaster right there. After leg day.
Oh shoot.
Oh, I don't know. Okay, Ryura.
So I'm gonna show you some of my outdoor booty leg workout to grow your glutes 10 pounds in just 5 days.
Do it, do it.
So what you want to do is get in a squat position.
That's the best booty workout right there.
Just in the All right. We still do have the
머리 엉망이야. 이해 좀 해주세요. 여러분, 방금 집 왔고요. 그래서 시간 보내고 이러다 보니까 정신없이 보니까 vlogging도 이제 마지막에 제대로 못 찍었어요. 그래서 아무튼 라이터랑 좋은 시간 보냈고, 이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여러분, 제가 <laughs> 등을 좀 심하게 다쳤어요. 그래서 아까 스쿼트 할 때 그냥 장난식으로 넘겼는데 진짜 아파요. 진짜 아픈데, 그리고 알지, 또 자고 일어나면 더 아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쿼트 하든 간에 무슨 운동을 하든 간에 까불지 말고, 제가 오늘 너무 까불었어요. 너무 유튜브 찍다고 나대다가 벌 받은 거죠. 그래서 진짜 아랫등이 아픈데 뭐 병원 갈 정도로 아픈 건 아닌데 좀 약간 찝찝한 거 알죠? 딱 스쿼트 딱 내려갔는데 중간에 빠드득 소리 나는데 거기서 두 개 더 했다가 그 뒤로 허리가 이렇게 딱 이렇게 안 움직이는 거야. 딱 어떨결에 다 걸어놓고 그러고 이제 이렇게 스쿼트는 안 했어요. 근데 그 뒤로 막 레그 프레스도 하고 더 했거든. 근데 그때 그냥 하지 말고 그냥 나왔어야 됐는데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 그래서 <laughs> 기도 좀 해주시고요. 크게 큰 문제 아니도록. 그래서 내일 일단 자고 일어나 보고 정말 심해지면 병원 갈 거고 뭐 그럴 것 같지는 않고, 아무튼 여러분 사랑하고요. 그래서 셔츠 이벤트 계속 진행하니까 아래 댓글 달아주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재밌고 또 즐거운 영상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터도 게스트고 이제 이러지만은 아마 좀 더 자주 나올 예정이고 앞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새로운 게스트도 많이 알아볼게요. 아무튼 사랑하고 마지막에 원래 제가 좀 이렇게 이런저런 재밌는 얘기 많이 하는데 오늘 좀 먼저 쉬도록 할 거고요. 다음 영상 때 대신에 더 재밌는 거 만들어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맞춰서 죄송하고 아무튼 영상 자주 찍어서 올릴 테니까 사랑하고 많은 응원 감사합니다. 조초는 먼저 여기서 자도록 할게요. 아무튼 여러분 사랑해요. Bye.